네, 안녕하세요. 필승모터스 김종경 팀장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뒤에 있는 기아의 올뉴쏘렌토 이륜구동 이 점 영 럭셔리 등급의 차량이고요. 이천십육 년 십일월 등록된 이천십칠 년식으로 나온 차량입니다. 어, 키로수는 구만 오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한 차량이고, 이 차량 무사고 차량인데다가 엔진룸 내부에 미세누유조차 없는 엔진룸도 깔끔한 차량입니다. 이 차량 일단 외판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지금 쏘렌토 차량의 외판을 한번 보셨는데 한번 더 꼼꼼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색상은 다크 그레이 색상으로 어, 봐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 전면부 헤드라이트 밑에 안개등 부분까지 깨져 있거나 백화 현상 없이 굉장히 깨-, 깔끔한 상태로 유지 중입니다. 어, 본넷이나 휀다나 범퍼 부분 단차나는 부분 전혀 없이 깨끗하고요. 앞타이어 tread는 한 칠십 퍼센트 정도 어, 남아있어서 걱정 안 하셔도 되실 것 같습니다. 휠 상태도 전반적으로 상당히 양호하고, 지금 사이드 리프트로 깨끗하게 들어가 있고 사이드 미러도 깨진 것 없이 깨끗합니다. 앞문, 뒷문, 뒤쪽 휀다 부분도 단차가 있거나 네, 찌그러져 있는 부분 없이 굉장히 깨끗합니다. 뒷타이어 tread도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뒤에 휠 상태도 전반적으로 상태는 상당히 양호합니다. 후방 감지기, 후방 카메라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네, 트렁크 공간도 한번 보여주시면, 어, 쏘렌토 차량이라서 굉장히 트렁크 공간도 넓고 좀 차량이 실내가 굉장히 넓습니다. 보시면 저 오 인승 차량에서 따로 뒤에 폴딩 시트는 없고, 어, 넓게 적재 공간으로 사용을 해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앞문, 뒷문, 앞쪽 휀다 부분까지 쪽도 네, 특이사항 없이 문콕도 거의 찾기 힘들 정도로 상당히 깔끔한 컨디션 유지 중이고, 실내 탑승해서 어떤 옵션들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지금 이렇게 차량에 탑승을 했습니다. 일단 차키는 이렇게 스마트키 두 개 다 들어가 있고요. 엔진 스타트 버튼 눌러서 시동부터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동 이렇게 한 번에 잘 걸리고 있고, 실키로수는 구만 오천이백사십일 킬로미터 정확히 주행을 한 차량입니다. 일단은 일렬의 창문들 이상 없이 정상적으로 작동이 잘 되고 있고요. 운전석은 오토 윈도우 들어가 있습니다. 뒤쪽 창문도 이렇게 이상 없이 정상적으로 잘 작동을 하고 있습니다. 핸들 상태도 뭐 크게 까져 있거나 한 부분 없이 굉장히 깨끗하고, 보시면 핸들 리모컨 들어가 있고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습니다. 보시면은 산타페나 이런 쏘렌토 대형 SUV 차량에 어, 사이드 미러가 사이드 미러 크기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어, 역시나 쏘렌토 차량도 사이드 미러가 굉장히 크게 잘 들어가 있기 때문에 차량의 차체가 큰데도 불구하고 뭐 차선 변경이나 이렇게 주차하실 때 굉장히 편리하실 걸로 생각이 듭니다. 센터페시 한번 보여주시면 여기 사제 내비게이션이 들어가 있고, 보시면 아직 요거 스티커도 뜯지 않은 상태입니다. 내비게이션 이렇게 지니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 요거는 부팅이 되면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한번 보여주시면 가운데에는 핸들 열선, 일 열에 열선 시트 이렇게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전 전좌석 안전벨트를 착용해주세요.
쪽 보시면 십이 볼트 단자 들어가 있고 옥스, 유에스비 단자까지 모두 다 들어가 있습니다. 네, 내비게이션 이렇게 정상적으로 작동이 잘 되고 있고요. 후진기어 넣게 되면 후방 카메라, 후방 감지기도 이렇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도어 트림부터 대시보드 위쪽 가죽 상태까지 한번 쭉 보여주시면 굉장히 깨끗합니다. 보시면 어디 찢어지거나 해져 있거나 크게 주름이 가 있는 부분 없이 상당히 깔끔하고, 추가적인 옵션으로는 이렇게 앞뒤 투 채널 블랙박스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차량 내려가지고 엔진 소리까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지금 이렇게 쏘렌토 차량의 엔진룸을 개방을 했습니다. 일단 엔진 소리부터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이렇게 쏘렌토 차량의 엔진 소리까지 한번 들어봤는데요. 전혀 뭐 잡소리가 난다거나 실린더 내부에서 이상한 소리가 난다거나 그런 소리 없이 상당히 깔끔한 엔진 소리만 들리고 있습니다. 경유 차량이라서 어쩔 수 없이 조금의 소음은 발생을 하긴 하지만 엔진룸 내부에 미세 누유조차 없기 때문에 상당히 깔끔한 또 컨디션 유지 중입니다. 이 차량 보시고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 위에 있는 저희 대표번호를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고, 저희 영상 항상 구독과 좋아요, 알람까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